팔이 불편해서 요리하기 힘들죠? 내가 도와줄게요. 나도 차가운 물 좀 마시려고요. 좀 덥네.
그만, 그만! 사과할게요. 저급하단 말 잘못했어요.
진작 그럴 것이지. 앞으로 조심해요. 안 그럼 확 선 넘어버릴 테니까.
그쪽만 넘을 줄 아는 거 아니야. 나도 얼마든지 넘을 수 있어. 선. 그러니까 앞으로 조심해요.
아, 뭐야. 아, 애송인 줄 알았더니.